자, 오늘 우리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 영상이 있습니다. 엄청난 에너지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주식 추천 영상인데요. 도대체 어떤 설득 기술을 쓰길래 그렇게 화제가 되는 건지 그 구조를 속속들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모든 건 바로 이 숫자에서 시작합니다. 보이시죠? 이백 퍼센트. 이 강력한 숫자가 사실상 이 영상의 전부라고 할 수 있어요. 휴림 로봇이라는 단 하나의 종목으로 이백 퍼센트 수익을 냈다? 바로 이 주장. 여기서부터 모든 이야기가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이백 퍼센트 휴림로봇 수익 주장. 이 엄청난 성공 스토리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죠. 이 발표자는요, 마치 모든 걸 다 알고 있었다는 듯이 하나의 서사를 만들어요. 내가 육천 원대에서 처음 추천했다. 그런데 중간에 거래정지라는 위기가 왔다. 하지만 나는 그때도 팔지 말고 끝까지 들고 가라고 했다. 이런 식으로요. 결국 주가가 이만 원을 넘었다는 완벽한 성공 스토리를 완성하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절대 이 가격까지 매도 금지. 굉장히 단호하죠? 이게 그냥 조언이 아니에요. 강력한 확신을 보여주면서 권위를 세우는 거죠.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은 정말 뭔가를 알고 있구나 하고 믿게 만들고 다른 생각을 할 틈을 주지 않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요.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시장 이론, 로봇이 주도하고 현대차가 핵심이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보죠. 발표자의 논리는 간단합니다. 지금 시장은 딱 하나만 보면 된다는 거예요. 바로 로봇. 시장의 모든 돈과 관심이 이 로봇 섹터로 쏠리고 있으니 다른 건 볼 필요도 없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거죠. 자, 여기서 약간 전문 용어 같은 게 나오죠? 오일 이동평균선. 근데 이걸 아주 아주 단순한 규칙으로 바꿔버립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대장주인 현대차 주가가 오일선 위에만 있으면 로봇주는 계속 간다, 이거예요. 전체 섹터의 운명을 현대차 하나에 딱 묶어버리는 거죠. 이 말이 바로 그 논리의 핵심입니다. 현대차가 괜찮으면 휴림 로봇도 괜찮다. 어때요? 아주 거대하고 안정적인 기업, 현대차의 신뢰도를 슬쩍 가져와서 내 추천 종목에 더 씌우는 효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론은 알겠어요. 그럼 이제 뭘로 증명해야 할까요? 바로 수익이죠. 세 번째, 수익으로 실력을 증명하다입니다. 이 말을 정말 계속 반복해요. 이게 팩트라는 거예요. 왜냐? 지금부터 보여줄 것들은 그냥 내 생각이나 주장이 아니라 반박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못을 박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요, 정신없이 쏟아집니다. 여기 보세요. 캠시스 구 퍼센트. 와, 디와이디는 하루 만에 백이 퍼센트, 뭐 케이엔알 시스템, 우진. 이런 식으로 시청자가 일일이 따져볼 틈도 없이 그냥 엄청난 수익률 숫자로 압도해버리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딱 그래프로 보여주니까 어때요? 임팩트가 훨씬 크죠? 디아이디 백 퍼센트, 캠시스 백구 퍼센트, 그리고 정점에는 휴림로봇 이백 퍼센트. 나를 따르면 당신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메시지가 아주 강력하게 전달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신뢰를 완전히 쌓고 나면 이제 슬쩍 비법을 알려주는 척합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오, 나만 아는 특별한 기술을 배우는 건가? 하는 느낌을 받게 되죠. 근데 그 비법이라는 게 정말 놀랍도록 간단해요. 딱 두 단계. 오일선 위에 있나 확인하고 그 선에 가까워지면 사라. 끝. 어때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죠? 바로 이런 실행 가능한 지식을 줬다는 느낌을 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의 모든 과정은 사실 이걸 위한 거였습니다. 이 영상의 진짜 목적, 바로 시청자를 다음 단계, 즉 유료 서비스로 연결시키는 거죠. 이렇게 성공 사례들을 보고 비법까지 전수받은 것 같으니까 당연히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다음 대박 종목은 대체 뭐지? 영상이 딱 이 호기심을 자극하고 유도하는 겁니다. 근데 그 답을 쉽게 알려주지 않죠. 그게 핵심입니다. 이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아니라 여기 이 번호로 연락하고 소통방이라는 곳에 들어와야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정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통방에 들어오면 뭘 해주냐? 바로 이런 약속들을 합니다. 제이의 휴림 로봇을 찾아주겠다. 실시간으로 사라고 팔라고 신호주겠다. 혼자 하기 힘들면 도와주겠다. 시청자가 뭘 원하는지, 뭘 불안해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파고드는 거죠. 자, 이렇게 분석을 해봤는데요. 결국 영상이 가장 강력했던 미끼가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제이의 휴림로봇, 과연 당신의 계좌에 담으시겠습니까? 이런 강력한 설득의 기술 앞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